안녕하세요. 돈과 운의 흐름을 전하는 더머니티입니다. 차가운 바람이 불어오는 11월, 정해월은 불의 따뜻함과 물의 깊이가 공존하는 달입니다. 겉으론 고요하지만 그 안에는 뜨겁고 부드러운 변화가 일어나죠. 이번 달 양띠는 따뜻한 마음이 복으로 바뀌는 시기를 맞이합니다. 그동안 주변을 챙기고 참고 기다려온 시간들이 이제 결실로 돌아오는 달이에요. 오늘은 정해월의 흐름 속에서 양띠 여러분이 어떻게 기회를 잡고 복을 부를 수 있을지 명리학적 해석과 현실적인 조언으로 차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 꼭 이루고 싶은 일이 있나요? 마음속 소망 혹은 해결하고 싶은 고민이 있다면 지금 이 영상 아래 댓글에 적어보세요. 기운은 마음속에만 있을 때보다 말로 꺼내고 글로 적을 때 훨씬 강하게 현실로 흐릅니다. 여러분의 한 문장이 11월의 복을 여는 시작이 될 겁니다. 양띠는 명리학적으로 미토, 즉 따뜻하고 포용력 있는 흙을 상징합니다. 땅은 늘 아래에 있지만 그 위에 모든 생명이 자라나는 바탕이죠. 이 기운은 현실적이고 안정적이며 무언가를 꾸준히 쌓고 돌보는 성향으로 표현됩니다. 그래서 양띠는 한 번 정한 방향으로 끝까지 밀고 나가는 인내심과 책임감을 지닌 띠입니다. 이번 정해월은 불과 물의 에너지가 동시에 들어와 이 양띠의 흙을 부드럽게 적셔주는 달이에요. 불은 양띠의 의욕을 일깨우고 물은 그 의욕을 감정적으로 다듬어 줍니다. 즉, 이번 11월 달은 따뜻함 속의 결단, 부드러움 속의 복이 피어나는 시기입니다. 초반엔 약간의 정체감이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생각은 많지만 실행이 더디고 감정은 앞서지만 몸은 조심스러워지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그건 복이 자라기 전의 안정 구간이에요. 11월 중순 이후로는 기운이 완전히 전환되며 움직임의 복이 들어옵니다. 그동안 미뤄온 일, 망설였던 결정, 혹은 해결되지 않았던 문제들이 차례로 정리되는 시점입니다. 결국 이번 달 양띠의 핵심은 흐름의 회복이에요. 스스로를 믿고 한 걸음씩 정리해 나가면 복이 서서히 현실로 나타납니다.
이번 11월 달 금전운은 매우 안정적입니다. 급격한 변화는 없지만 기초를 다지며 복이 쌓이는 달이에요. 정화는 양띠의 미토를 따뜻하게 덮여 의욕과 결단력을 되살려줍니다. 즉, 지난달까지의 침체감이 사라지고 다시 해보자는 마음이 살아나는 시점입니다. 직장인이라면 업무 흐름이 매끄러워지고 그동안 애매하게 머물던 일들이 결과를 내기 시작합니다. 성과, 평가, 보상 모두 현실적으로 연결되는 흐름이에요. 특히 11월 하순에는 인정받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주변에서 도움을 주거나 상사로부터 신뢰가 높아지고 당신의 노력이 드디어 가시화됩니다. 자영업자나 프리랜서라면 이번 11월 달은 유지와 확장 사이의 균형을 잡는 시기예요. 새로운 시도를 해도 좋지만 기존 고객과의 관계를 더욱 단단히 만드는 것이 복을 키우는 길입니다. 지금 맺은 인연이 내년 초 재물운의 기반이 됩니다. 투자나 재테크에서는 급등락보다는 안정형이 유리합니다. 정해월의 물기운이 조심스러운 관찰을 돕기 때문에 단기 수익보다 장기 구조를 보는 관점이 복을 부릅니다. 이번 달의 금전운은 한 걸음 느리게, 그러나 확실하게입니다. 양띠는 본래 느리지만 꾸준한 에너지를 가진 띠이기 때문에 속도보다는 방향을 유지하는 것이 복의 열쇠예요. 11월은 씨앗을 뿌리는 달, 12월은 그 결과가 움트는 시기입니다. 이번 달의 양띠는 감정의 깊이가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정해월의 해수는 감정의 물결을 일으키고 정화는 그 감정을 따뜻하게 밝혀줍니다. 즉, 감정의 온도가 따뜻한 현실감으로 변하는 시기예요. 싱글이라면 이 달은 마음이 통하는 인연이 들어옵니다. 특히 11월 중순 이후에는 대화와 공감으로 연결되는 만남이 복으로 작용해요. 첫인상보다는 대화의 진심이 사랑의 시작점입니다. 감정 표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좋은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기면 그 인연은 다음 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커플이라면 감정의 흐름이 안정되는 달이에요. 그동안 쌓였던 서운함이나 오해가 풀리고 서로의 진심이 다시 확인됩니다.
특히 11월 20일 전후엔 서로에게 확신이 드는 대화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 시기엔 말보다 태도와 시선이 진심을 전달합니다. 인간관계 전반에서도 양띠의 따뜻함이 복으로 작용합니다. 도움을 주거나 조언을 건넨 일이 의외의 기회나 금전적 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즉, 베푸는 손이 복을 부르는 달입니다. 양띠의 건강운은 이번 달의 감정과 체력의 균형이 핵심입니다. 정해월의 불과 물이 동시에 작용하면서 몸의 리듬이 들쭉날쭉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괜찮다가도 갑자기 피로가 몰리거나 감정이 쌓이면 몸이 무거워질 수 있습니다. 양띠의 미토는 따뜻한 흙의 기운이지만 불이 너무 강하면 마르고 물이 과하면 진흙이 됩니다. 즉, 이번 달엔 열을 빼고 기운을 돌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걷기, 반신욕, 스트레칭처럼 순환을 돕는 활동이 복을 부릅니다. 또한 수면 패턴이 흐트러지기 쉬운 시기라 밤에는 불빛을 줄이고 마음을 비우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하루의 생각을 머리로 끌고 가지 말고 오늘은 충분했다는 말로 마무리하세요. 정해월의 건강 포인트는 세 가지예요. 첫째, 감정을 쌓아두지 말고 흘려보내기. 둘째, 호흡으로 몸의 열을 조절하기. 셋째, 속도를 늦추고 리듬을 유지하기. 이번 달 양띠는 몸의 휴식이 복의 회복으로 이어지는 달입니다. 몸이 보내는 미세한 피로 신호에 귀 기울이세요. 그 안에 이미 복의 씨앗이 숨어 있습니다. 이번 달 양띠의 핵심 문장은 부드러움이 복이 되고 기다림이 결실이 된다. 그리고 양띠 여러분의 운세를 반영한 추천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참고하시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달이 되시길 바랍니다. 양띠 여러분, 이번 11월은 따뜻한 마음이 복으로 돌아오는 달입니다. 조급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진심으로 쌓아온 모든 것이 결국 여러분의 복으로 돌아옵니다. 세상은 빠르게 변하지만 운의 흐름은 느리게, 그러나 정확하게 움직입니다.
이번 달엔 그 속도를 믿으세요. 오늘의 해설이 마음에 닿으셨다면 댓글로 이번 달 이루고 싶은 소망을 남겨주세요. 그 한 문장이 복의 시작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원숭이띠의 11월 운세로 찾아뵙겠습니다. 더머니티 돈과 운의 흐름을 전합니다.